안녕하세요. 저 오늘 레몬나무 농장 왔거든요. 여기가 제가 레몬나무 농장을 찾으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는데 우연히 여기 근처에 레몬나무 농장을 발견했어요. 알고 봤더니 또 제 친구 지인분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너무 즐거운 마음에 여기를 왔고요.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이렇게 많은 레몬나무가 몇 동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예쁘고 레몬이 잘 달린 애들만 골라서 가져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올해 너무 비가 많이 와서 레몬이 많이 안 달렸어요. 근데 레몬나무 상태가 일단 너무 좋고요. 잎 상태도 너무 좋고 레몬이 거의 뭐 한 5개 중에서 1개 정도만 레몬이 몇 개 달리고 이렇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정말 수형이 예쁘고 레몬 두세 개 이렇게 달린 애들로 골라서 제가 가져갈 수 있도록 허락을 받았기 때문에 정말 예쁜 애들로 데리고 갈 예정이에요. 너무 기분 좋고요. 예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사이즈도 딱 괜찮아요. 저희가 택배로 보내기 사이즈로 딱 괜찮은 4년생 정도 되는 아이들을 고를 건데 사장님이 관리를 정말 잘하셔가지고 일단은 목대가 굉장히 두껍고요. 잎 상태가 너무 좋아요. 우리는 일단 관상용으로 집에서 키울 목적이기 때문에 상태가 좀 좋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병충해가 많이 없고요. 지금 얘는 하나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제가 2개 이상 달린 것들로 골라서 갈 예정이에요. 일단 한 50개 정도 가져가고 1차 배송을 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어디 인터넷으로 검색했을 때보다 훨씬 더 좋은 상품으로 저희가 보통 인터넷으로 구입을 하게 되시면 마구잡이로 배송을 하거든요. 어떤 분은 되게 예쁜 거 가져가고 어떤 분은 수형이 정말 별로 안 예쁜 거를 뭐 3만원에 뭐 4만원에 이렇게 구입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제가 일일이 예쁜 애들로 골라가지고 모두 만족할 수 있도록 최대한 예쁜 거를 하루 종일 골라서 데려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딱 좋은 게 꽃이 많이 피고 본인들이 키우시다가 환경이나 이런 것 때문에 꽃이 많이 떨어지고 결과가 안 되는 애들이 많이 있어요. 레몬이 이미 잘 자라서 컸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는 겨울에 충분히 노랗게 익을 레몬을 보실 수가 있고요. 물주기만 잘 하시면 굉장히 환경이 뭐 꼭 밖에 아니어도 실내에서도 해가 잘 들어온 곳에만 두셔도 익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런 애들로 해서 가져갈 겁니다. <gasps> 이거 보세요. 목대가 굉장히 두껍고 이 정도면 지금 4년 이상 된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레몬이 이렇게 3개 정도 달렸거든요. 여기 4개까지. 레몬이 너무 많이 달려도 어차피 레몬을 따야 돼요. 왜냐면 이 상태에서 레몬이 너무 많이 달리면 잎 상태도 물론 안 좋아지고 어차피 나중에 얘가 커지면 수형 자체가 변형이 생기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딱 보셨을 때 3개 정도에서 4개 정도, 알이 큰 애들은 2개 정도 달리는 게 좋기 때문에 제가 그런 애들 위주로 해서 가지고 가서 지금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 너무 예뻐요. 옆에 동이랑 옆에 동도 다 레몬나무예요. 저희가 진짜 괜찮은 애들로만 골라가지고 튼튼한 애들로만 골라서 데리고 갈게요. 농장 사장님이 이런 거 출하할 때 화훼단지 이런 데다가 이거 일일이 골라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한꺼번에 가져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골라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거고, 지금 레몬이 안 달린 애들이 너무 많은데 여기서 제가 다 골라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레몬나무 식재를 해볼 건데 저희가 저번에 농장 간 영상 보여드렸을 거예요. 농장에서 저희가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예쁜 아이들로만 골라서 한 50개 정도 가져왔어요. 일단 1차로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고 저희가 또 2차 배송을 할지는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레몬나무가 지금 날씨 영향 때문에 굉장히 장마가 길고 비가 많이 와서 레몬나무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꽃 피고 뭐 열매 조그만 거 달린 애들은 가격이 좀 더 훨씬 저렴하고, 이렇게 결과가 이미 된 애들은 아무래도 이제 내년 봄까지 쭉 달린 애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좋죠. 상태도 굉장히 좋고, 그 중에서 이제 아무거나 가져왔어요. 보통 사이즈가 이 정도 되고, 레몬은 저희가 최대한 2개 이상 달린 아이들로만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러면 얘도 지금 3개 달렸고 얘도 3개 달렸는데 2개 달린 애들도 있고 4개 달린 애들도 있어요. 요걸로 일단은 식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요거는 공구로 판매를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요 포트채로 4년생 레몬나무 이렇게 레몬이 달리고 수형이 예쁜 애들 아마 근처 화원에 가셔가지고 보시면 거의 한 적어도 6만원에서 7만원 정도 달라고 하실 거예요. 지금 유실수 식물 가격이 굉장히 고가이기 때문에 가격이 더 올랐어요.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포트 상태로 38,000원에 판매를 할 예정이고 4년생이에요. 그리고 제가 또 예쁜 애들만 골라서 보낼 거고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열매가 다 달려있고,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면 그냥 집에 있는 화분에다 식재를 하시고 싶으시면 요것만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 요거 세트로 준비를 했어요. 요거는 베트남 앤틱 토분이기 때문에 가격이 있어요. 이거 25,000원이거든요. 여기에다 식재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요걸 준비했고, 혹시 이 화분이 마음에 안 드시면 이제 집에 있는 화분으로 하셔도 돼요. 이제 다른 좀 저렴한 화분에 하시면 훨씬 더 가격이 괜찮게 나올 거예요. 저희는 얘가 예뻐서 얘랑 같이 세트로 판매할 예정이고요. 요거 식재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받아서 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좀 어두워서 사진이 예쁘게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렇게 레몬나무를 구하시면 레몬 잎이 너무 많이 달리면 여기로 갈 영양분이 잎으로 분산이 되기 때문에 레몬 알이 좀 사이즈가 많이 크게 자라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레몬은 2개나 3개를 남겨두시고 따주시는 게 좋고, 그래야지 열려있는 애들이 알이 커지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더 빨리 익는 걸 볼 수가 있고, 레몬 잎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얘네들이 커지면서 영양분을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좀 상태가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레몬은 일단 아래쪽 잎을 조금 제거를 하면서 또 잎이 아래로 너무 처져 있거나 이런 상태가 안 좋은 잎은 어쩔 수 없어요. 이런 애들은 다 조금씩 껴 있거든요. 이런 애들은 좀 떼주시고, 너무 막 밀집되어 있는 레몬잎, 이렇게 좀 처진 잎 사이사이에 좀 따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 아래만 다 따면 또 안 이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조금 잎이 너무 풍성한 부분, 이런 데는 잎을 좀 따주세요. 숱을 조금 줄여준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특히 아래쪽은 줄기가 어느 정도 보일 수 있도록 조금 더 많이 딸게요. 그래서 아래쪽은 줄기가 보일 수 있도록 조금 더 따주시고, 잎 상태 안 좋은 애들 따주시고, 어느 정도 이렇게 돼 있으면 요거를 보시면 지금 너무 뒤쪽으로 가 있거든요. 그래서 수형을 살짝 앞으로 이렇게 하면 너무 예쁘겠죠. 얘하고 얘가 레몬이 딱 보일 수 있도록. 그리고 여기 지금 있는 애를 조금 살짝 이쪽으로 할 건데, 지금 보시면 레몬이 다 끝에 달려 있잖아요. 원래 꽃이 피면 여기서 끝에서 생장점인 데에서 열매가 맺거든요. 여기 보시면 안 열려 있어요. 요런 애들은 그대로 두시면 내년에 꽃이 끝에서 잘 안 펴요. 물론 이런 데서 사이에서 피기도 하지만은, 그래서 이런 애들은 가지치기를 해주셔야지 내년에 끝에서 또 열매가 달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려고 그냥 수형상 그대로 두셔도 되고, 내년에 이쪽에서도 꽃을 피우시고 싶으시면 이런 지금 결과지가 아닌 비어있는 가지들을 한번 잘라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10월 되기 전에 잘라주시면 내년에 꽃이 필 확률이 높거든요. 여기를 너무 싹둑 자르면 수형이 또 안 이쁘잖아요. 내가 여기 꽃이 안 펴도 된다고 하면 안 잘라도 되는데, 끝에를 여기 사이즈에 맞춰서 요만큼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잘라서 요렇게 요게 좀 잘라진 끝부분이 이파리 가려져서 좀 자연스럽게 느껴질 수 있도록 잘라주시고, 얘도 자르고 싶은데 그냥 수형상 여기 둘게요. 그냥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앞으로 수형을 만들 건데, 여기 세 개가 너무 밀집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아마 지금 꽃이 달렸는데 떨어진 것 같아요. 아니면 일부러 땄을 수도 있고요. 너무 많이 꽃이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 세 가지가 너무 복잡해 보여서 여기는 가운데 가지를 자를게요. 그래서 요 느낌으로 하고, 이거는 뭐 가지치기는 여러분이 받아서 그냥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조금 더 내가 자신이 있다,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면 가지치기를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너무 말린 잎 같은 거는 좀 떼주시고, 줄기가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중간중간에 한번 떼주시고, 요 상태로 이제 분재철사를 할 건데, 분재철사를 안 하실 분들은 요것만 구입을 하시면 되고, 저희는 화분이랑 요거랑 세트로 구입하시면 요거를 서비스로 드려요. 요거는 2,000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서비스 드리는데 화산석이랑 밑에 분갈이 하실 때 물 빠진 망이랑 그다음 분재 철사를 드리거든요. 제가 요거는 대충 한 1.5m 정도 되는 사이즈로 저희가 보내드리거든요. 또 분재 철사도 이렇게 낱개로 구매가 어려워요. 보통 엄청 큰 1kg, 2kg짜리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요걸로 이렇게 배분을 해서 딱 요에 맞는 애들로 넣어드리거든요. 사용하시고 좀 남은 거는 다른 집에 있는 화분들에 한번 이용해 보시라고 한 1.5m에서 2m 정도 길이로 저희가 보내드려요. 그래서 일단은 얘하고 얘가 지금 뒤쪽으로 갔기 때문에 살짝 앞으로 이렇게 보이면 예쁘겠죠. 그래서 이 두 줄기를 분재철사로 한번 감아 볼게요. 분재철사를 이렇게 반반해서 여기서부터 한번 갈아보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이거 감을 때 너무 막 힘들게 시간 오래 걸리게 감으면 또 얘네들이 힘들어하니까, 그리고 감을 때 여기가 너무 길면 힘들어요. 끝에를 살짝 감아주세요. 그리고 잡고, 아이고, 이파리 사이사이 쪽으로 해서 이렇게 감아주시면 돼요. 제가 요거는 집에서 좀 신중하게 하시라고 안 자르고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그냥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게 분재철사로 수형을 만들어서 한번 예쁘게 키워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수형을 좀 잡아보시고, 나 자신 없다, 그냥 이제 나온 대로 약간 가지치기만 해서 키워보겠다 하시면 그냥 가지치기만 살짝 하고 잎따기만 조금 하셔가지고 키우셔도 돼요. 네, 이거를 제가 이제 저희 영상을 계속 보시는 분들이 계속 이걸 집에서 해보고 싶은데 막 흙 따로 사고 분재철사 따로 사고 막 이러기가 좀 힘드시니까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한 거고, 한번 요런 기회가 있으니까 집에서 한번 제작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지금 세트로 준비를 했거든요. 자, 요렇게 감았습니다. 요 정도 일단 감았고요. 끝에는 가위로, 집에 있는 가위로, 일반 가위로 자르시면 좀 잘 안 잘려요. 철 자르는 거 있으시면 그걸로 자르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이제 벌써 조금 올라와 있죠. 살짝 앞으로 이렇게 해야지 이쁘겠죠? 그리고 얘도 좀 레몬이 더 보일 수 있도록 살짝 요 느낌만 줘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포인트가 또 여기 아래 하나 달려 있어요. 요런 게 또 되게 이쁘거든요. 화분 밑으로 내려온 애들. 그래서 밑에도 하나 줄기 하나 잘라주시고 보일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여기도 겹치는 부분 잘라주시고 이파리 좀 자를게요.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거를 화분에다가 식재를 할게요. 저희가 분재철사를 넉넉히 드리는데 이거를 다른 데도 한번 이용해서 더 예쁘게 해보고 싶다 하시면 사용을 하셔도 되고, 굳이 막 다 사용하실 필요는 없어요. 한두 개 포인트만 잡아서 이용해 주시고 나머지는 집에 또 다른 식물에 이용하실 수 있으면 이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다가 식재를 할 건데요.